오케이, 왔습니다. 야, 이번에 따라오면서, 자, 양태입니다. 양태. 자, 네, 안녕하십니까. 제가 나온 곳은 영리 해수욕장입니다. 생각만 했던 곳인데 오늘 처음 나와봤습니다. 영덕 고래불 해수욕장 캠핑장 바로 옆이기도 한데 뭐 아주 드넓은 백사장이고 어디가 포인트가 될지 사실 알 수는 없는데, 자, 일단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영리 해수욕장에서 첫 캐스팅 사십 그램 메탈. 요즘에 기수역 쪽에는 은어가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은어 타입의 사십 그램 메탈로 비거리를 확보하고, 수심이 굉장히 얕습니다 지금. <laughs> 야, 여기 뭐 하실, 제가 칠포 해변도 가봤는데 수심이 더 얕은 것 같습니다. 해조류. 수심이 얕다고 해서 고기가 없는 건 아니니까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다시 캐스팅을 이어가겠습니다. 야, 이게 누가 또 저를 위한 이벤트로. 일단 정면으로 먼저 던져보고, 자, 백석 일, 이 해변에 나왔습니다. 자, 뭐 조금만 더 가면 제가 좋아하는 금곡리 몽돌 해변이 나오고 바로 위는 후포가 이어지는데 행정구역상은 이곳은 영덕에 들어가고요. 아, 앞에 보시면 그물이 좀 있습니다. 원래 그물 많은 데가 포인트입니다. <laughs> 양태나 뭐 성대 입질을 받는 걸 좀 목표로 해서 아침 낚시 화끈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일 온스 금색 메탈이고요. 조금 천천히 떨어지는 타입이고, 은색 삼십오 그램 메탈로 바꿨습니다. 그물 라인을 잘 피해서 제가 좋아하는 금곡리에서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 타이밍이 안 됐다 정도로 밖에 생각이 안 되고 고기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떨어진 자리에서 한두 번 정도 바이트를 받는 게 요즘의 패턴이고, 자, 옆으로 조금 이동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하는 걸로 하고, 자, 멀리 던지려고 하지 않고 가까이. 성대 한 마리 잡기도 쉽지 않은 것 같은 이 쎄한 느낌이 있습니다. 바닥에는 해조류들이 또 많이 밀려와서 이리저리 나뒹굴고 있고, 오케이, 왔어. 자, 자, <laughs> 전형적인 양태. 자, 제가 그날 대물 털리고 난 이후에 드래그을 좀 풀어놨습니다. Rod tension이 너무 높다 보면 이게 아차하는 순간에 바늘 처리가 되고 땅을 치고 후회를 하기 때문에 역시 저녁 시간 되니까 나와줍니다. 자, 사이즈 무지하게 작은데? 야, 진짜. <laughs> 자, 멀리서 나왔습니다. 멀리서. 자, 첫 양태. 뭐 사이즈는 무지하게 작지만, 자, 그래도 아주 즐겁게 또 낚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던져보겠습니다. 확실히 낚시가 잘 되는 시간대가 있습니다. 이 저녁은 어종 막론하고 이 피딩 타임이 겹치는 시간대라서 우당탕탕 막, 막 나올 것 같진 않고 한 마리 정도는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브레이크 라인 턱에 이 메탈이 퉁퉁퉁 하고 걸리면서 이제 수심층이 바뀌는데, 그 앞에서는 제가 빠르게 회수를 하고 그 너머 멀리 멀리 있는 이 브레이크 라인 너머 쪽을 공략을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건 성대다. 왜, 왜 힘을 못 쓰노? <laughs> 성대. 아니나 다를까 멀리 있습니다. 멀리 떨어진 자리에. 지금 상황은 연안까지 붙었다가 뒤로 조금 물러난 것 같습니다. 비거리 딱 그 경계에 있는데 입질도 그렇게 강하진 않고 일 양태 일 성대 뭐 괜찮습니다. 꽝은 아니니까. 오케이. 오, 얘는 양태다. 아유, 성대다. 아이고, 막 질질 딸려오네. 자, 여섯 시가 넘어가니까 입질이 들어옵니다. 어이, 뭐야 얘. 야, 종류별로 하나씩 다 잡나? 자, 광어. 성대인 줄 알았는데, 자, 작은 광어. 자, 뭐 광어도 워낙에 생명력이, 얘도 역시 같은 자리에서 나왔습니다. 자, 아유 씨, 막판에 또 엉키냐. 자, 연안까지 붙었다가 뭔가의 영향으로 뒤로 한 박자 물러나고 다시 이제 기회는 올 수 있을 거라 보는데, 자, 가자.
Day two.
다시 인사드립니다. 자, 아침 시간이고 한 여섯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지금 금곡리 혹시 모르니까 아침 짬나 잠깐 나왔는데, 네, 빡시게 몇 번 캐스팅 해보고 일찌감치 또 철수해서 올라가겠습니다. 자, 가시죠.
오케이, 맞습니다. 오케이. 자, 성대 같은 느낌인데 사이즈 작은, 역시 아침 시간이니까 입질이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어쨌든 뭔가 나와준다는 거 즐거운 일이죠. 사이즈가 양태 같습니다. 양태. 마지막에 힘쓰는 게 광어 같기도 하고, 작은 또 애광어가 나와주는지. 어쨌든 어제 광어 잡았던 <laughs> 패턴하고 똑같은데 중간에 힘을 못 씁니다. 그래도 자, 작은 광어. 자, 이 양태가 좀 빠진 건지 뭐 예민한 건지, 어제는 상황이 좋진 않았는데 제가 이 금곡리로 나온 건 뭐 금곡리를 좋아하는 이유도 있는데 숙소하고 가깝기 때문에 제가 바로 올라가야 돼서, 자, 별다른 액션 없이 그냥 천천히 더 일찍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침 낚시 하시려면 동해 트는 시간이 요즘 다섯 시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 되니까 한 다섯 시 정도에 진입을 하셔서 해가 이제 완전히 뜨고 나서 뭐 한 삼십 분, 한 시간 그 정도 낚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입질이 왕성하게 들어오다가 좀 소강 상태 타이밍에 제가 들어온 걸로 보이고요. 어제도 멀리서만 나왔는데 바닥을 찍었습니다. 여의치 않네. 금곡리가 제가 좋은 기억이 좀 많은데 일단은 조금 가볍게 한번 던져보고, 자, 은어 타입이고요. 자, 블레이드가 달린 타입은 뭐 별도의 액션이 필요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지금 사용하는 일반 메탈 같은 경우는 lift and fall이나 뭐 가벼운 jerking 정도, 살랑살랑 연안에 고기가 없다 그러면 답이 없습니다. 뭐 채비나 장비의 문제가 아니라 자, 고기가 안 나올 땐 답이 없습니다. 좀 빨리 해볼까? 물어줄 만큼의 대상어가 있다 그러면 떨어진 자리에서 어떤 메탈이든 어떤 채비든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데, 채비를 한두 번 로테이션 했을 때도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동하는 게 맞습니다. 자, 바닥을 완전히 찍어주고, 자, 이 저활성일 때는 크고 화려한 채비에 반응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오케이, 왔습니다. 야, 이번에 따라오면서 툭툭 쳐주다가, 야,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양태입니다. 양태. 털리면 안 돼. 따라오면서 살짝 살짝 건드리다가 연안에 조금 붙어주니까 그때 나왔습니다. 아, 사이즈가, 자, 뭐 그렇게 나쁜 사이즈는 아니고, 자, 아유, 뭐 아침 낚시 일광 일양태 뭐 나쁘지 않습니다. 혹시 고기 가져가시면 드릴까요? 완전 뒷바늘을 삼켜가지고. 아, 낚시하신다 괜히 제가 방해 드렸네. 어, 이 정도까지 삼킨 줄 몰랐는데 이렇게 밀어주시면, 어, 됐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집도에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앞에서 낚시하시는 분이 좀 도와주셔가지고. 자, 시마노 메탈 드라이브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, 블레이드 타입의 메탈하고 비슷하게 이 파도 없는 날 저활성일 때 액션이 화려해서 의외로 또 조과를 만들어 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연안 광어나 양태 같은 어종한테는 나쁘지 않은 채비고요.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도 완전히 삼켜버려 가지고, 아, 시간이 없다. 아쉽다, 아쉬워.
Run.